마태복음 강해 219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6절 3일길 요나의 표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 강해가 끝나면 마태복음 강해가 딱 한 편 남고요. 또 하필이면 이래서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고 저는 믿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또 220 번째로 강해가 끝냐냐 말이죠. 220이면은 이게 완성이잖아요, 완성. 그죠? 아무튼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를 여러분들 하시면서 마태복음 강해 반복해서 한번 들어보시고요. 자, 예수가 무덤에 묻혔죠. 지난 시간에 우리 보았습니다. 아니, 예수가 무덤에 묻혔다기보다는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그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할 때 그 죽음의 의미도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거 다 꽝이에요. 그거 그냥 휴지통에 배설물로 과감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는 바로 90억 여러분 각 사람입니다. 말씀, 육신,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여러분 각자. 아버지가 말씀이면 그 자녀도 말씀인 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우리가 한 달란트로 그냥 땅에다가 묻어두고 그걸 호라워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까지 이성 없는 짐승, 네페시 하야, 그냥 먼지, 고깃덩이, 무덤에 잠자고 있는 죽은 시체, 그냥 호흡하는 혼, 그 상태였단 말이죠. 그럼 그 존재는 선악나무이기 때문에 반드시 죽어야 돼요. 그래야 진짜가 드러난단 말이죠. 가짜를 진짜라고 착각하면서 이제까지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예수의 십자가 죽음의 의미라고 했습니다. 다나토스라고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고깃덩이 옷을 벗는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예수의 죽음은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었단 말이에요. 선악나무로 서 있었던 우리 각 사람으로서의 육신의 생각, 그 겉사람이, 율법이 죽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드디어 다나토스로 죽었어요. 자, 57절로 넘어갑니다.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가가지고 시체를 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왜 하필이면 요셉이라고 하는 자가 오고 또 부자야. 하필이면. 이해돼요? 요셉이라고 하는 것의 이름이, 그 이름의 의미가 뭐예요? 양식을 가진 자라는 뜻이란 말이에요. 요셉이 누구의 아버지였어요? 예수의 아버지였잖아요. 물론 생물학적 개념이긴 하지만, 근데 그것도 다 복음적으로 설명이 된단 말이죠. 요셉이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성령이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근데 이게 부자 요셉으로 표현이 되는 이유는 뭐냐면, 사람 입장에서 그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말씀 그 자체이신 성령, 그 전능자 생명나무가 사람한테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 선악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바라봐진 거란 말이에요. 성경의 부자의 의미는 세상적 개념의 부자의 개념을 초월하는 어떤 가치 판단적 기준으로서의 개념이란 말이죠. 즉 그것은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생각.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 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그 차이를 분별할 줄 안다고 하는 그 육신의 생각을 성경은 부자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하필이면 그런 차원에서 부자 요셉이 와가지고 예수의 시신을 가져가는 거예요. 이해되죠? 또 한 번 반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그 선악나무가 온전하고 완전하게 예수로서 예수와 함께 무덤에 장사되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 무덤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그 아겔다마, 나그네의 피밭이 어디라고 했어요? 여기. 계시록의 표현을 빌리자고 하면 애굽이라고도 하고 광야라고도 하는 바로 이 호코스모스. 근데 그게 결국은 누구냐면 우리 각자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응? 나라고 하는 겉사람으로서의 예수, 그 선악나무가 이 나라고 하는 애굽이기도 하고 광야이기도 한 이 무덤, 이 땅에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장사되어지는 거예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져 없어지면 수많은 생명을 낳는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침노에 들어온 그 하나의 밀알로서의 하나님의 말씀. 근데 이전까지 그게 생명나무가 아닌 내 밖에 선악나무로 곡해되어 있었으니 그게 나라고 하는 땅에 떨어져서 이제 죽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내 밖에 있지도 않은데 있다고 내가 착각하고 바라보고 섬기고 행하며 가상현실 꿈, 이 그 신기루에 열심히 바벨탑을 쌓고 있었던 내가 쌓아두었던 그 바벨탑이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무너지고 비로소 나는 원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원래 자리가 어딘데? 내 안에 있는 이 마음성전, 에덴 동산, 거기에 생명나무가 있었으니까. 이해되죠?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밀알이 그래서 비로소 이제 나라고 하는 땅에 떨어져서 침노에 들어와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나라고 하는 땅에 침노에 들어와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거. 하나님 나라로서의 성전, 새 예루살렘 성전, 도성. 그게 뭐예요? 산자의 어미, 씨 가진 여자. 말씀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지는 말씀 그리스도, 구름 타고 내려오는 말씀들. 남자인 여자, 여자인 남자, 자칼가 우 네케바, 그 존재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수로서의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이전까지 내 밖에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되었었던 그 하나의 밀알로서의 말씀의 모형인 예수가 그렇게 우뚝 서 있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영원히 나는 죽은 존재로 살아가는 거예요. 꿈을 쫓으면서 가상현실이 진짜라고 착각에 빠져서 영원히 죽은 존재로 저걸 죽여야 되잖아요. 저게 죽으려면 날아가는 육신의 생각이 죽어야 돼. 왜냐하면 그거는 내 육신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허상이고 꿈이고 가상현실이니까. 이해되죠? 그럼 내 육신의 생각을 어떻게 죽이느냐? 말씀이 내 육신의 생각을 묶어서 붙들고 다나토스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모형이 죽은 예수가 무덤에 장사되어지고 거기에 하필이면 3일 동안 묻혀져 있는 그 그림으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깨끗한 새 세마포로 쌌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비로소 하기오스, 깨끗한 말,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 진리가 이제 밝히 드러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선악나무로는 죽었고 그 선악나무로 곡해되었었던 말씀으로서의 그 예수라고 하는 내 겉사람, 내 육신의 생각이 나와 함께 나를 붙들고 십자가로 끌고 가 죽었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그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3일의 의미는 왜 하필이면 3일이라고 표현을 하냐면 이것도 원어 성경으로 읽으면 3일 동안 장사되어졌다기보다는 그렇게 해서 세 번째 성전으로 세워진다고 하는 것의 의미인 거고, 그 다음에 3일의 의미는 3일길을 뜻하는 거예요. 출애굽하기 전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광야로 나아가서 3일 길을 걸어가 거기서 나를 예배하라. 왜 하필이면 3일 길이냐? 우리가 이전까지 엉뚱한 말을 양식으로 취해서 분명히 여호와께서 너는 동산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 전부로부터 양식을 취하되 그 생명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선악나무로 뚝하니 취해버렸잖아요. 육신의 종이 암흑의 종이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그죠? 그 상태를 성경은 뭐라고 한다고 했습니까? 엉뚱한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에 매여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 곡해해서 취한 상태가 엉뚱한 말이라고 하는 육신의 생각에 매여 있는 장악된 바로 귀신 들린 상태, 병에 들린 상태로 표현이 된단 말이에요. 사람 생각에 매인 자들을 성경은 귀신 들렸다, 그리고 병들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내가 건강한 자를 위해 온 게 아니라 병든 자를 고치게 온 의사다라는 표현을 그래서 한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복음서에서 보면 그 말을 여러 번 말씀하시죠. 내가 첫째 날에는 귀신을 쫓아내고 둘째 날에는 병자를 고치고 셋째 날에 온전하리라. 이게 지금 이 얘기란 말이에요. 선악나무로 죽는 거예요. 선악나무로서의 나라고 하는 겉사람, 육신의 생각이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그 과정이 어떻게 우리가 표현하고 이해할 수 있냐면, 귀신이라고 하는 율법이 나로부터 쫓겨나가는 거. 가룟 유다가 예수와 함께 손 넣고 가루로 빵을 먹은 다음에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버리잖아요. 나가버리잖아요. 그죠? 그런 다음에 창자가 터져서 죽잖아요. 그게 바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치유되고 그리고 제3일에 온전해지는 다나토스로 죽어서 스타우로스 언약의 기둥 곧 생명나무로 내가 밝히 드러나 생명나무와 하나가 된 말씀 그리스도 곧 창세기 1장 1절과 창세기 1장 27절대로 말씀이신 아버지 그 전능자 엘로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지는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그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버지가 말씀이니까 우리가 말씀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아버지가 말씀인데 이제까지 우리는 90억 각 사람은 뭘로 살고 있었어요? 선악나무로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마귀의 새끼고 너희 아버지는 마귀라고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예수가. 이해되죠? 그러니까 참진리 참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성경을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읽고 믿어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교리, 윤리, 율법, 도덕, 교훈, 세상 사는 자의 삶의 적용 지침 이런 것들로 곡해해서 자기 삶에 적용하면서 땅적 가치, 육적 가치를 추구하겠다고 하는 자들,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겠다고 하는 자들은 뭐예요? 그 자들은 여전히 선악나무로 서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버지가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전능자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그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아요. 그들의 아비 마귀와 마귀를 행위로 열심히 행하면서 영원히 죽은 상태로 이성 없는 짐승, 호흡하는 그냥 혼, 고깃덩이 상태로 그냥 끝까지 가는 거란 말이에요. 3일 동안 무덤에 장사되었다고 하는 것의 의미, 3일길의 의미 아시겠죠? 그렇게 우리가 복음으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나라고 하는 가짜 선악나무, 내가 내 밖에 심어두었던 가짜 선악나무에 대해서 그렇게 죽는 거란 말이에요. 그걸 비유적으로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이 치유되는 걸로 설명을 한 거예요. 율법에 매여 있는 게 귀신 들린 거고 병든 거기 때문에. 아셨죠? 그렇게 그걸 모르는 자들이 진리가 뭔지 모르고 여전히 진리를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으로서 선악을 분별하는 게 진리라고 곡해하는 자들, 복음을 육신의 생각으로 취해서 자신의 육적 가치, 땅적 가치, 세상 가치를 추구하는 그러한 도구로 여기는 자들은 그냥 영원히 선악나무로 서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냥 귀신 들린 자로, 병든 자로 있는 거예요. 그냥. 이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랬더니 그렇게 해서 장사가 되어졌더니 61절로 넘어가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순다 마리아잖아요. 그죠? 여기에는 지금 안 나오는데 다른 세 복음서에 보면 예수가 십자가에 매달려 죽을 때 그 십자가 아래에는 또 하필이면 다 여자들만 있었어. 근데 그 여자들의 이름이 다 마리아란 말이에요. 쓴물. 어? 마라의 쓴물이 육신의 생각으로 십자가에 매달려 다나토스로 죽어서 단물이 되는 게 복음이고 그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들이 무덤 앞에 있다는 얘기는, 무덤을 향해서 앉았다라는 얘기는 그것도 하필이면 앉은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쓴물 마리아로서의 우리 겉사람, 우리의 육신의 생각이 그렇게 온전하고 완전하게 다나토스로 죽어서 엉뚱한 말이라고 하는 귀신이 쫓겨나가고, 육신의 생각이죠. 엉뚱한 말은 선악의 율법입니다. 선악의 율법이라고 하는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의 병이 치유됨으로 마라의 쓴물에서 단물이 될 것임을 지금 보여주는 그런 장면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64절에 보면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얘네들도 예수가 말한 내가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날 거야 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알아먹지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육신의 생각으로, 율법의 눈으로, 뭐라고 해야 돼요? 육의 눈으로, 땅적인 차원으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예수라고 하는 그 비유로서의 존재를 바라보고 그 예수의 다나토스 죽음을 바라보고 있으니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먹는 거죠. 그러면 이들은 예수와 함께 예수로서 십자가에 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육신의 생각에 매여서 이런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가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그러니까 말씀이 감추어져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근데 그 감추어진 말씀 인봉은 아무한테나 열리는 게 아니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들, 프토코스, 심령이 가난한 자들, 자기 자신이 예수임을 알고 깨달아 다나토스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하는 자들에게는 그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그 비밀, 인봉이 열려진다니까요. 그 은혜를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는 바로 여러분이고 선악나무로서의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여러분 각자가 십자가에 반드시 못 박혀서 다나토스로 목배임 당하는 그 죽음을 통과를 해야 창세기 1장과 1장 27절대로 말씀이신 부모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재창조, 나아질 수 있다. 하나님의 톨레도트, 하나님의 족보를 잇는 하나님의 아들, 말씀 그 자체, 말씀 그리스도로 우리가 태어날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